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육십팔 퍼센트의 사람들은 상대방의 감정을 진심으로 이해하지 못한 채 겉으로만 공감하는 가식적 공감을 경험한 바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서울대 연구팀의 실험에서 이런 위로는 오히려 수신자의 스트레스 호르몬을 이십칠 퍼센트 증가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커피숍 장면에서 보이는 것처럼 표정과 언어는 따뜻하지만 핸드폰 속 비웃음 메시지는 진정성 없는 공감이 관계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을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서울시 설문조사에 따르면 이천삼십 세대의 사십오 퍼센트는 착한 행동 기록을 에스엔에스에 공유할 의도가 선행 동기에 영향을 미친다고 답했습니다. 사회심리학에서 이는 자기 선전적 친절로 분류되는 현상입니다. 지하철에서 노약자에게 자리를 양보하면서 동시에 셀카를 찍는 행동은 진정성 없는 친절이 개인 브랜딩 도구로 전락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버드대 연구는 이런 행위가 오히려 주변인들의 사회적 불신감을 삼십삼 퍼센트 증가시킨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한국직무스트레스 연구소 자료에 의하면 직장인의 삼십구 퍼센트는 경쟁 상황에서 동료에 대한 태도가 달라진다고 고백했습니다. 장면 속 여직원은 동료의 불합격을 위로하는 척하지만 곧바로 그 실수를 상사에게 보고합니다. 조직 심리학에서 이는 전략적 공감으로 분류되는 행동으로 개인의 이익을 위해 감정 조절 능력을 오용하는 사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조사에서 이런 이중적 행동이 발견된 팀은 프로젝트 실패율이 이 점 오 배 높았습니다. 아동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오에서 칠 세 어린이의 팔십이 퍼센트는 보상 기대 없이 순수한 동기로 타인을 도움으로써 진정성 있는 공감의 본보기를 보여줍니다. 공원 벤치에서 꽃을 건네는 어린이의 행동은 뇌과학적으로 미러 뉴런 시스템이 자연스럽게 활성화된 사례입니다. 서울 아동병원 연구팀은 이런 순수한 친절이 받는 이의 옥시토신 분비를 사십 퍼센트 증가시켜 진정한 심리적 치유를 촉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첫 장면의 우울한 여성이 진정으로 미소 지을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